삼월 십이일 법률방송 LAW투데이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첫 소식입니다. 국민헌법자문특위가 오늘 대통령 사 년 연임제를 핵심으로 하는 개헌안 초안을 확정하고 내일 문재인 대통령에게 보고할 예정입니다. 청와대는 넘겨받은 정부 개헌안 발의를 지렛대로 국회의 여야 합의 개헌안 마련을 압박할 것으로 보입니다. 신새아 기자의 보도입니다.
대통령 직속 정책기획위원회 산하 국민헌법자문특별위원회는 오늘 오후 헌법 개정안 초안 조문 마무리 작업을 위한 사 차 전체 회의를 국회에서 열었습니다. 일단 초미의 관심인 권력구조와 정부 형태는 대통령 사 년 연임제로 하기로 의견을 모았습니다. 중임제와 달리 연임제는 반드시 연이어 두 번의 임기 동안만 대통령을 할 수 있습니다. 즉 중임제는 현직 대통령이 대선 재선에서 패배해도 다음 선거에 다시 도전할 수 있지만 연임제에선 재선에 실패하면 그걸로 끝입니다. 연임제 개헌이 되더라도 현직 대통령에 대해서는 개정헌법의 효력이 없기 때문에 문재인 대통령은 연임 대상이 아닙니다. 헌법자문특위는 또 헌법에 대한민국 수도 조항을 포함하는 방안도 확정했습니다. 관련해서 참여정부 때인 지난 이천삼 년 세종시를 행정수도로 정한 신행정수도법이 국회를 통과했으나 헌법소원이 제기됐고 헌법재판소는 이듬해 이른바 관습헌법을 근거로 이 법에 대해 위헌 결정을 내린 바 있습니다. 헌법에 수도를 법률로 정한다는 조항이 포함되면 관습헌법과 상관없이 법률로 행정수도를 따로 정할 수 있게 됩니다. 헌법자문특위는 또 국회의원 소환제와 국민 발안제 도입, 국가원수 조항 폐지, 검사의 독점적 영장 신청권 폐지 등 민감한 쟁점들에 대한 논의도 벌여왔습니다. 특위는 이들 쟁점에 대한 논의 결과를 오늘 전체 회의에서 검토한 뒤 최종 개헌안 초안을 확정할 예정입니다.
아직 정해지진 않았고요. 오늘 전체회의, 사 차 전체회의를 하고 그 결, 저기 결정이 될 예정입니다. 아, 공개는 청와대에서 저기 나중에 공개를 할 예정입니다.
나중에.
저희는 청와대.
관심은 문재인 대통령이 개헌안을 발의하느냐입니다. 일단 육 일삼 지방선거와 동시 개헌 국민투표 실시가 대선 공약이었던 만큼 문 대통령이 발의권을 행사할 것이라는 전망이 우세합니다. 청와대 핵심 관계자는 오늘 이에 대해 대통령이 개헌안을 발의하는 쪽에 무게를 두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청와대는 다만 정부 개헌안 발의 후라도 국회에서 여야가 합의 개헌안을 내놓는다면 정부안은 철회할 수 있다고 여지를 남겼습니다. 헌법 개정안 공고 절차 등을 감안하면 일정상 오는 이십 일이 헌법 개정안 발의 분수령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어떤 결단을 내릴지 주목됩니다. 법률방송 신새아입니다.